안녕하세요. 류태영입니다. 지난번 영상에 예쁜 가슴에 도움이 되는 가장 기본적인 운동 한 가지 안내 드렸었는데, 오늘은 예쁜 가슴을 만드는데 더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식사와 생활 습관에 대해 간단히 안내 드리려고 해요. 몸이 될 음식을 드세요 라고 많이 말씀드리곤 하는데요. 예쁜 가슴이 될 식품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어디서든 먼저 듣게 되는 게 석류입니다. 석류에 있는 성분은 난포 호르몬 에스트로겐과 황체 호르몬 프로게스테론, 그 두 종류의 호르몬이 여성의 몸에서 만들어지는 것과 완전히 똑같다는 연구 결과가 있는 만큼 건강한 호르몬 기능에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콩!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 역시 그렇게 좋다고 하죠. 뒤에 이어지겠지만 영상을 모두 보시고 나면 호르몬 보조 성분, 단백질, 칼슘, 미네랄, 그리고 양질의 지방 등 거의 모든 성분이 필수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 참, 그리고 콩은요, 청국장이나 낫또의 형태로 드실 때도 소화 흡수에 아주 좋다고 해요. 모든 콩은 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현미도 많이 드세요. 첫 번째, 미역, 다시마와 같은 해조류, 그리고 저 해초들 사이에 노니는 저류들도 예쁜 가슴, 볼륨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 외에 사과! 아침에 사과는 금사과인데 이거 참 좋은 소식이에요. 그리고 베리류가 좋고 칼슘과 단백질이 든 우유와 멸치, 뱅어포 등도 예상보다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해요. 음, 가슴의 볼륨에 영양 섭취가 크게 필수적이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요. 반대로 예쁜 가슴이나 가슴의 탄력과 볼륨에 해가 되는 것들은 대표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짝 훑어보실까요? 수면 부족은 정말 여성의 모든 미용에 해가 되지만 유사시라고 느끼게 해서 다이어트에도 좋지 못한 영향을 주죠. 고로 미인은 잠꾸러기, 예쁜 가슴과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도록 충분한 수면 함께 노력해봐요. 그리고 과도한 다이어트도 가슴에 좋지 못하다는 메시지를 남기며 눈으로 보고 느끼는 시간을 같이 가져봐요. 이 어린 소녀는 거식증이었는데 운동과 충분한 영양 섭취로 건강해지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가끔 남들이 정해놓은 미의 기준에 부합하기 위해서 내 몸을 너무 혹사시키기도 하는데요. 거식도 폭식도 둘 다 너무 건강에 좋지 못하고 아름다운 건강을 만들 수 없어요. 과도한 절제나 과도한 스트레스 받지 않아도 된다고 자기 스스로 이해해주세요. 매번 먹을지 말지 고민하지 말고 내가 움직이는 시간에 먹고 움직임이 적은 시간에는 조금 참아보는 것, 그게 적절한 것 같아요. 세상의 트렌드에 내 몸을 맞추고 바꾸기도 하는데요. 사실 가슴이 크든 작든 골반이 크든 작든 허리가 두껍든 우리 여자들의 몸은 다 아름답습니다.
건강한 식생활과 운동 같이 해요.
골반을 바닥에서 들어주세요. 천천히 내리시고 하나, 후, 하나, 둘, 둘, 하나, 둘, 셋.
못 보신 분 계실 것 같아서 아주 기본적인 운동 하나 여기 수록해놓고 갈게요.
다음에 천천히 스트레칭 해주세요. 자, 이렇게 강도가 약한 운동과 강도가 강한 운동을 두 가지 번갈아서 하시면 좀 더 탄력 있고 예쁜 가슴과 팔을 만드실 수 있을 거고요. 열다섯 번씩 삼 세트 하시면 좋은 라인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예쁜 건강과 운동 같이 나누고 싶은 트레이닝 힐러 류태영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꾹꾹꾹. 다음에 또 만나요.